아, 오늘 날씨가 따뜻합니다. 네, 두학에 있는 시골 순두부에 왔습니다. 네, 제천시 인증 제천 맛집.
장비 싸움이잖아.
아, 예, 여기가 제천 맛집이군요. 일전에, 예, 여기 지금 저 허영만 씨가 와가지고 아, 식사를 하고 나서는 아주 유명한 집이 됐습니다. 물론 이십 년 전부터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유명한 집이긴 했습니다만 허영만 씨 지나간 다음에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버렸습니다.
박사님이 그러시면 어떡합니까?
음, 아, 네. 두학에 있는 시골 순두부입니다. 네.
여기 우리 최음천 여사님께서 두학 두부의 그 선구자십니다.
아, 예. 아,
아, 원, 아주 선.
예. 아, 이, 예.
할머니는 영원한 할머니인 거예요, 결론은.
이, 이 집은 도대체 반찬이 다 풀떼기밖에 없습니다. 이게 유일한, 예, 특징입니다. 예전엔 그래도 어, 풀떼기지.
아니 두부 두부도 두부도 뭐 풀떼기지. 그래.
예전엔 그래도 여기 저, 저 멸치 몇 개 이렇게 해주고
아,
오뎅, 오뎅도
그랬는데,
그랬나요?
나왔어.
예, 멸치도 있었고 또 그 뭐야, 젓갈도 한 번 있었어.
오뎅도 있었고.
근데 이제는 뭐
음.
근데 그게 그게 뭐 별로 인기가 없어서 없어진.
그런 게 전혀 없어졌습니다. 음. 아, 이 집은 오, 순두부 만 원, 두부찌개 만 원. 아, 좀 가슴이 짜합니다. 육천 원, 오천 원, 육천 원대 오다가 보니까 한 이십 년 되니까 아, 이것도 좀 그러네요.
아, 아 그래요? 아, 예, 옛날에 어 그렇죠.
네, 네. 예, 여기 산초구이 만 삼천 원. 아, 가슴 아픕니다. 예, 들기름구이. 이 산초구이만 하다가 최근에는 들기름구이도 어, 이제 호불호가 너무 강해서 생겼습니다. 옥수수 엿술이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큰일 났네. 그래서 그런 마음을 생각하다 보니까 항상 여기 오면 외부 사람들 데려오거든. 여기 오면 네 명 오면 세 개에 하나.
두부 하나.
아, 구이 하나.
아.
에, 그래서 이렇게.
박사님 그 이제 대학에 있을
역시
예,
때,
그 아니 아니
예.
대학에 있을 때 오래
그게 아니라
예.
있어가지고.
박사학위 소지자들이 가지고 있는
아,
너무 좀 달라, 이.
이 포맷이 우리랑.
아.